반갑습니다. 와우 공무원 귀마개입니다. 이 정도면 공무원 해도 되죠? 의자 선물 받은 게 엊그제 같은데. 뭐 이렇게 상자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B 새복이 감지되었습니다. 2021년 신축년을 맞아 귀마개님을 위한 특별한 전리품이 도착했습니다. 이게 뭐야? 이게 뭐죠? 이게 뭐 하는 거죠? 이게 뭐 하는 겁니까? 여자친구라고요? 여자친구가 원래 똥똥하노. 침대 두고 자는 건가 보다. 쐐기도 <laughs> 그렇군요. 와, 이거 뭐냐? 웬디고 잠옷인가 본데요? 이거지? 이거 원래 이런 옷인가? 장난 아닌데 이거? 이거 맞는 건가요?
너무 귀여운데요. 밤에 이거 입고 방송해주세요.
자, 뭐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제가 이런 선물을 받을 수 있었던 게 아닌가. 또 시청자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하고 저를 구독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시청자분들께도 감사하고. 근데 이거 어디 가서 입는 거죠? 36살 아저씨한테 이런 거 주면 못 자노? 물빨래 해도 되나 이거? 36살 아저씨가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이런 잠옷을 입을까요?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거네요. 고맙습니다. 주머니 없냐?